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예레미야 계속 강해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오늘은 18장 13절부터 주일 예레미야 20장 6절까지 우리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토기장이의 창조주 기억나시죠? 네. 그 다음에 안식이라는 개념이 왜 안식일을 지켜라고 했는지 안식이라는 개념 제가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목자의 전쟁과 목자의 직분 이런 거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목요일부터 지금 토기장이 <clears throat> 그 뒤로 이어지는 그 말씀을 우리 계속 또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지난주에 토기장이의 말씀, 오늘 주일학교 보니까 우리 전도사님이 진짜 영상을 보여줘가지고 이게 막 도자기를 이렇게 만드는데 이게 이렇게 망가지는 거 다 보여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뒤에서 보고 있다가 어이구 이거 <laughs> 다른 걸 만들어야지 이러면서 내가 애들이 막 웃고 막 그랬는데, 네. 자, 이 창조주 토기장이는 이렇게 자기 손에서 터져버리면 얼마든지 자기 또 다른 그릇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토기장이의 하나님을 거기까지만 이제 아시면 안 되고요. 이제 오늘은 그 토기장이 하나님이 또 다른 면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면을 오늘 또 생각해 봐야 돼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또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지금 생각해 볼 건데, 그 통이자기 얘기를 하시면서 지금 쭉 주님께서 이제 얘기가 나오는 얘기인데, 오늘은 길에 대해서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이에요. 길. 자, 그래서 얼마든지 내가 다른 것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길 얘기가 나오는데, 다시 한번 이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쭉 얘기가 나오는데, 심히 가증한 일을 행했는데 무릇 내 백성은, 그러니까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그러니까 레바논의 눈이 내리면 이 바위에 내린 눈은 어디를 자기가 스스로 떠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절대 할 수 없는, 눈이 어떻게 아우 난 이 바위가 싫어 그리고 눈이 벌떡 일어나서 절로 나가고 그렇지는 않잖아요. 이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유다의 사이가 떨어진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것이에요. 근데 지금 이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떨어진 거죠. 이게 지금 버리게 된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옛길에서 넘어지게 한다. 그래서 어제 동욱이가 나누는 걸 이렇게 봤더니 말씀에 멀어지면 우상을 섬기게 돼요? 아니면 우상을 섬기면 말씀과 떨어져요? 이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말씀을 모르니까 우상 쪽으로 간다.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정확하게 우리 동욱이가 우상을 섬기니까 말씀에게 버림을 받는구나. 이렇게 우상을 섬기면 말씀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개를 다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말씀과 멀어지면 우상을 섬기게 돼 있고 또 우상을 섬기면 말씀과 멀어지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난 다음에 교회 오기 싫잖아요. 그죠? 그리고 기도하기 싫고요. 교회 오는 게 정말 정말 싫고 기도하는 게 싫고. 그게 이제 우상을 섬기니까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이게 서로 또 말씀을 안 보지. 그러니까 더 우상 섬기게 되지. 우상 섬기니까 말씀 멀어지게 되지. 이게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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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끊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우상들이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지금 말씀과 멀어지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근데 우상이 들어와서 넘어졌죠. 뭐하고 넘어지면 그 옛길에서 넘어졌다. 그래서 옛길과 곁길 나옵니다. 곁길로 가면 돼요, 안 돼요? 곁길로 가면 안 되죠. 그럼 곁길은 뭐고 옛길은 뭐죠? 무엇을 곁길이라 그래요? 옛길에서 넘어지는 게 곁길로 가는 거예요. 그럼 옛길이 뭐냐? 이 곁길이라는 건 나티브인데, 나티브. 옛길은 샤빌인데요. 이걸 쭉 찾아봤더니 그 옛길이라고 하는 말씀이 이사야에 많이 나오는데 주의 대로를 수축하라 그러잖아요. 대로가 나옵니다. 대로. 그래서 옛길이라고 하는 것은 주께서 닦아놓으신 그 대로죠. 그래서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요. 길이라는 건 닦아야 만들어져요. 여러분, 새로운 도로가 만들어졌을 때 그거 다 닦아야 됩니다. 새로운 길을 딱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그리로 무수하게 지나가요. 그래서 그 길을 닦기 전까지는요, 그 길로 아무도 안 가요. 이 주님의 대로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그동안 잘 닦아놓은 거예요. 그 옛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주께서 대로를 잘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그 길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게 쉽지요. 근데 굳이 지금 이제 명절인데 여기서 이제 대로가 무슨냐면 하이웨이예요. 지금 하이웨이 지금 다 막혀 있죠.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다 그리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내 고향 내려가는데 고속도로 외에 무슨 길이 있냐? 사람들은 고속도로를 선택하지. 옆에 뭐 국도나 이런 거 하도 막히니까 가는 거지, 웬만한 사람은 다른 그 국도나 이런 거 잘 몰라요. 다 대로로 간다니까요. 이 유다도 이 주님께서 오랫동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수축된 거예요. 대로라고 하는 것은요, 잘 닦여지고 수축하고 수축하고 수축해서 만들어 놓은 그걸 하이웨이라고 그래요. 그걸 대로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믿음의 선조들이 닦아놓고 주님께서 닦아놓은 그 대로를 걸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이 하이웨이를 안 가고, 하이웨이라는 건 뭐냐면 뻔한 길이에요. 내가 대구를 내려가고 부산을 내려가려면 하이웨이가 뻔해요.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가야 돼. 내가 강원도로 가려면 영동고속도로, 이거 뻔한 길이에요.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뻔하고 너무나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죠? 늘 항상 우리가 가야 되는 게. 그러니까 이 주님의 닦아놓은 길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명을 얻고 평안을 얻는 데 있어서 너무 당연하고 너무 뻔한 길이에요. 그죠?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곧 우리의 평안이다. 너무 당연하고 너무 너무 뻔한 길에, 뻔하고 뻔해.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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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뻔한 길이에요. 그 길로 왜 안 가? 그런데 넘어지면 안 가죠. 길에서 실족하면, 그 길에서 실족하면 그 길로 못 가는 거예요. 실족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길로 가야 되죠. 그게 곁길이에요. 그러니까 멀리 돌아가는 거예요. 그 예전에 한번 내가 상담했던 그 집사님이 있는데, 일본에서 이렇게 오신 분인데, 여집사님인데, 이렇게 말씀을 이걸 자꾸 가르치고, 내가 그땐 저도 뭐 잘 몰랐지만 아파트 교회 있을 때 자꾸 상담도 오고 계속 그 언니도 찾아왔는데요. 그 와서 묻는 건 뭐냐면, 이 아이 어떻게 해요? 이 아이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이 아이 어떻게 해요? 주로 물어보는 게 이런 거 물어보러 오는 거야. 이런 걸 가르쳐 주는데 결국은 이쪽 길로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해 보니까 이렇게 길이 이렇게 멀리 돌아가더라고요. 주님께서 그래요. 멀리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 하이웨이로 가야 되잖아. 그지? 근데 멀리 돌아가. 인생을 이렇게 멀리 돌아가. 그래서 지금 이 길을 이렇게 가더라고요. 결국은 이 길을 모르고 이 길을 선택을 안 하더라고요. 하이웨이를 가. 여러분의 인생길에서 직선길, 제일 최단거리, 제일 빨리 갈 수 있고, 그죠? 그게 뭐야? 하이웨이잖아요. 하이웨이에서는 120, 130 쫙쫙 밟아요. 너무 밟아가지고 과속 카메라 찍힌단 말이에요. 그게 대로예요. 최단거리로 부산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대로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넘어지면 돌아가고, 돌아가는 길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유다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하이웨이가 있고 곁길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이웨이 찾으셨어요? 그 길 지금 걷기 있어요? 아니면 곁길로 지금 빠졌어요? 그러니까 실족하면 빠지는 거야. 그 길로 안 가죠. 그래서 이 곁길은 봐봐요. 닦지 아니한 길. 그러니까 닦지 아니하는 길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동안 무슨 느낌이 들어요? 길이라는 거는 닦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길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자동으로 주어지는 길은 아니잖아요. 닦아져 있는 길이어야 돼요. 길이 닦아져야 돼. 그러면 길이 닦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간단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길이 만들어져요? 여러분, 저는 어떻게 해야 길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공부를 해야 돼요. 길이 닦아져야 된다는 건 여러분 성경 66권이 딱 던져놓고 길이야! 가! 그래봐. 이걸 닦지를 않으니까, 이걸 모르니까 귀신 쫓는다고 성경으로 두들겨 패잖아. 귀신 나가라고. 이게 뭐야? 이게 닦지 않은 길이라고. 요한복음이 해석이 돼? 누구를 불렀어요? 제자들을 불렀어요? 근데 오늘 배웠지? 거기에 하나하나 제자의 마음의 모양들이 다 담겨 있지? 안드레 요한 부를 때, 베드로 부를 때, 빌립보 부를 때, 그지? 나다나엘 부를 때 어때? 그 속에 그냥 부르는 얘기만 있지만 길이 닦아지니까 그 속에 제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 본문에서 다 나오지. 그지? 이게 바로 닦은 길인 거야. 가나 혼인잔치 그거 다 나오지? 어떻게 예수 믿어야 되는지, 기독교가 뭔지 다 나오지? 이게 뭐야? 이게 닦은 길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기까지 제가 뭐 했어요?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연구하고 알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다 고속도로를 딱 만들어놔서 여러분들에게 이 고속도로의 길을 가르쳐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 이 길로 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속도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돼버린 거예요. 그럼 인생이 좀 빠르죠? 그죠? 인생 가는 게 좀 빠르죠? 회복되는 게 좀 빠르죠? 그런데 이걸 모르면, 이 길을 모르면, 예수의 길을 모르면 계속 뭐 그냥 전광훈도 쫓아다녔다가, 그죠? 무슨 신유 집회도 쫓아다녔다가, 그죠? 무슨 저쪽 무슨 집회도, 뭐 성령 사역 집회도 쫓아다녔다가, 그러면서 인생이 이제 점점 빙빙 도는 거죠. 길은 닦아야 된다. 닦아진 길이 있다. 그죠? 길을 여러분들은 닦을 수 있어요?
은성아, 한번 길을 닦아봐라, 네가. 닦을 수 있니? 안 되지. 그렇지. 길이 닦여졌는데 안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길을 주님께서 닦아주셔야만 우리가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곁길로 제대로 갔죠? 그래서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 자, 어떤 길로 갔어요, 지금? 대로로 안 갔죠? 그러니까 지금 어떤 길로 간 거예요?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는 그 길로 가신 거잖아요. 그 길로 가셨으니까 그 길을 만나셔야죠. 사람은 길을 못 봐요. 그래서 딱 길인 것 같죠. 틀림없이 길인 것 같죠. 틀림없이 그 목사님 말이 맞는 것 같죠? 이 길이 가면 진짜 맞는 것 같죠? 근데 가보니까 어때요? 여기가 아닌 개벼가 돼요. 얼마나 많은 우리가 그런 걸 경험했습니까? 심지어는요, 여러분 응답받은 것들 많을 거예요. 물론 전체적으로 주님이 역사하시겠지만 그 응답이라고 갔던 길을 왜 지금은 안 하고 계세요? 응? 여러분 응답받았잖아요. 그죠? 저 응답받아서 저기 부천에다 개척했었거든. 확실한 응답이었어. 근데 망했잖아요. 그죠? 그때부터 또 갖다 붙여. 그건 망한 게 아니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여보세요. 야반도주했거든요. 다 놓고 그냥 부목사로 갔어요. 무슨 예수의 예자도 모르는데 무슨 개척이야, 개척은 내가. 그래서 그리로 갔으니 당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어때요? 길 잘 가야 되겠죠? 그죠? 길 선택 잘해야 되겠죠. 여러분 어디 갈 때 길 잘못 들으면 어떻게 되세요? 고생 꽤나 하시죠. 진짜 그 길로 잘못 들으면 다시 그거를 타려면 아주 한참을 돌아서 와야 된다면 얼마나 짜증 폭발입니까, 여러분? 그죠? 예. 그 길로 빠져나갔을 텐데 못 빠져나갔어 또. 그러면 어디까지 가서? 그 다음 도시에 가서 다시 유턴해서 들어와야 돼요. 더 환장하는 건 뭔지 알아요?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딱 타가지고 딱 했는데 또 잠이 들어가지고 거기를 못 내렸대. 그 끝까지 간 거야. 그리고 다시 정신을 차리고 표를 끊어서 딱 근데 또 잠이 들었는데 그 내려 또 못 내렸어. <laughs> 진짜 아유. 때로는 시간을 놓쳐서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왜 비행기 시간 이렇게 막, 그 시간 막 서두르는지 아세요? 한번 못 타봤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거는 먼저 가서 기다려야 되는구나. 느긋했다가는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같이 뭐 계속. 자, 너희들에게 내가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 재난의 날에. 왜 그러냐면 길을 잘못 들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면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간 거예요. 진짜 제대로 길을 잘못 갔죠. 웬만한 길 가서는요, 다시 회복해서 이렇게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데, 지금 유다가 선택한 길은 등을 보이고 이제 얼굴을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간 거예요. 그게. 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 이 사람들이 뭐냐면, 야, 우리가 꾀를 내서 예레미야를 어떻게 하자? 치자! 그죠? 예레미야 나중에 이제 맞는데 바스훌에게 맞잖아요. 그런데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고, 지혜자의 책략, 이거는 조언입니다. 책략이라는 건 애차죠. 조언, 충고. 지혜자의 충고가 끊어지지 않을 거고, 선지자에게 말씀이 끊어지지 않을 거고, 제사장에게 율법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니, 이제 우리가 꾀를 내서 우리 혀로 그를 끊어버리고, 말씀을 끊어버리고, 자, 혀로 치자. 그리고 어떤 말도 주의하지 말자. 이렇게. 여러분, 이 얘기 뭐냐면 대로를 가르쳐줬는데 안 들어! 절대로 주의해서 듣지 말자. 그 생명의 길을 가르쳐줬는데 절대로 주의해서 듣지 말자. 생명의 말씀을 절대로 주의해서 듣자. 이렇게 되는 거 아닌 거예요? 그런데 생명의 말씀을, 내가 사는 길을 절대로 주의해서 절대로 듣지 말자. 생명의 길은 해답이 답이 없는 애. 생명의 길을 얘기를 했는데 나는 절대로 안 들어. 나는 절대로 주의해서 특별히, 아주 특별히 세심하게, 구체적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안 들어. 완전히 특별히 아주 유별나게 주의 깊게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안 들어. 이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 답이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 생명의 길을 가르쳐줘도 절대로, 그리고 말씀 다 끊어버리자 그러고요, 귓구멍 막아놓고요, 진짜 답 안 나오는 사람이죠. 진짜. 이게 어떡하겠어요? 생명의 길을 가르쳐주는데 주의해서 듣지 말자는데.
자, 그래서 이들이 한 게 뭐냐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고 그래서 악으로 선을 갚았습니다. 그래서 주의 분노로 그들에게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서 서서 그들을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소서. 그러면 지금 얘들이 특별히 주의해서 안 들은 말은 이들에게 유익한 말이고 주의 진노를 멈추게 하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특별히 주의해서 안 듣고 그들의 혀로 예레미야를 쳐버리는 거죠. 진짜 미련하지 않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지금 말씀 가르치는 거는 특별히 주의 깊게 들어야 돼. 어? 그런데 절대로 안 들어. 절대로 듣지 말자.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뭐하고 하냐면 신천지 애들이요. 신천지에 빠지잖아요. 그러면요. 이렇게 뭐 어디 끌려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딱 안 되고 절대로 듣지 않아요. 거기서 그렇게 가르쳐요. 너 들으면 완전히 뱀에게 잡혀먹는 거다. 그래서 강사들 얘기 듣지 말아라. 그래서 잡혀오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딱 이러고 안 들어요. 계속 아니 그게 아니고 이만희가 이렇게 해서 가짜고 이 출생이 여기고 이 이단의 라인을 탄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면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딱 이러고 주의 깊게 안 들어. 구체적으로 안 들어. 디테일하게 안 들어. 그러니까 이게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야. 그러하온즉 그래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 유익한 말을 아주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안 들으셨으니 그러하온즉 자녀를 기근에 그들의 칼의 세력에 넘기시고 아내들은 과부가 되게 하시고 장정은 죽음을 당해 청년들은 전장에서 칼에 죽게 해주십시오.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여기 봐봐요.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그러니까 지금 누구를 잡으려고 그랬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잡. 자, 예레미야에게는 뭐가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 네가 왜 나를 핍박해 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예레미야 입에서는 뭐가 있어요? 대로가 있죠. 대로가 있는데 그 대로를 아예 말하지 못하도록 대로를 말하는 사람을 죽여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로를 거역했기 때문에, 그 대로를 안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대로가 뭐야? 생명이잖아요. 평안이잖아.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나를 쳐 네가 감히 선지자를 누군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대로를 말해주는 사람이 선지자인데 그 대로를 완전히 말 못하게 입을 틀어막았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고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주 앞에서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지금 이런 일들은 언제 일어나느냐 보니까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망하는군요. 그죠? 그러니까 이 원수들이 지금 계속 살아있긴 하지만 언제 무너진다? 재앙의 날에 무너지는 거야. 근데 재앙의 날을 기다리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났다고 그래서 이들이 안전한 것은 아니고 반드시 무너질 때가 있는데 언제? 주께서 노하시는 때. 바로 그때 이들은 무너지게 된다. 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길 얘기했죠. 이 길이 대로죠. 근데 대로를 거역했죠. 그럼 어느 길로 가야 돼? 대로를 벗어나면 어느 길로? 대로가 있고, 여기 봐봐요. 자녀들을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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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래서 대로를 벗어나면 사로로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 사로는 뭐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때잖아요. 이게 화로죠. 활활 불타는 거예요, 화로에서. 화로다 나요. 그래서 대로에서 벗어나면 사로를 만나게 되고, 사로에서 뭐를 당한다? 화를 당한다. 그래서 대로, 사로, 화로. 그래서 대로를 벗어나면 주께서 대노하신다. 이렇게. 그래서 이 밑에 보면 대로를 벗어나니 이들은 죽네요. 사로로 가네요. 그죠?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나오죠. 화로죠. 평화는 뭐예요? 그래서 대로예요. 알겠어요? 그 하이웨이, 닦아놓은 길, 그 길로 가야 우리가 평안의 길로 갈 수 있지, 닦아놓은 길로 가지 않으면, 곁길로 가면, 그래서 넘어졌다 그러잖아요. 그 길에서 넘어지면 곁길로 가면 이제 죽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하이웨이가 누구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뻔한, 확실한, 너무나도 평강과 구원의 길이 너무 확실한 그 길을 왜 안 가? 그러나 그 길을 가지 않지요.
너무 뻔한 길, 너무 큰 길, 너무 확실한 길, 그죠? 속일 수 없는 길, 가장 정직한 길, 가장 확실한 길, 전혀 속지 않는 길, 바로 우리의 길 예수 그리스도. 그 진리의 길을 걸어야만 우리는 평강이라는 생명을 만날 수 있다. 그러나 이 확실한, 너무나도 뻔한, 너무나도 확실한, 너무나도 큰, 의심할 수 없는 바로 확실한 이 진리의 길에서 네가 넘어지면 죽음의 길, 화의 길, 그 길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의 길을 수축하고 예수의 길을 닦아야 되겠죠. 아멘. 그래서 예수의 길을 주님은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coughs> 죄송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닦아주셨어요. 맞죠? 우리는 그 길로 걸어가면 확실한 평강으로 우리 생명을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